안녕하세요. 철권 팔이 출시가 됐는데요. 저는 태그원 이후로 거의 이십 년 만에 복귀를 하는데요. 예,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토리 모드부터 해봐야겠죠. 스토리는 스케일이 너무 커서 제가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예전에 봤던 장면이 또 나오면서 끝이 납니다. 아케이드 퀘스트랑 practice 모드에서 이제 command랑 시스템을 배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초보들이 보기에는 복잡해 보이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확실히 친절해졌습니다. 그래픽은 캐릭터랑 배경 모두 만점을 주고 싶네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컨트롤러는 제가 키보드, 패드, 아케이드 스틱 세 개를 모두 써봤는데요. 키보드는 키 입력이 정말 정확하다는 느낌이 있고 대신 이제 대각선 방향을 입력할 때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게임패드는 이제 그립감이 좋고 방향키 입력도 뭐 괜찮은 편인데 대각선 키 조합 시에 좀 누르기가 불편합니다. 다른 게 같이 눌릴 때가 있습니다. 아케이드 스틱은 이제 방향키 입력이 가장 좋은데 좀 부피가 크고 시끄러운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다 해보진 않았지만 초보자들한테는 제가 보기에는 로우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command도 좀 단순한 편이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패배가 훨씬 많았습니다. 예, 원래 칼을 쓰는 캐릭터가 요시미츠 하나였는데 음, 빅터라는 캐릭터가 또 생겼네요. 철권인데 칼을 왜 쓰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게임 하다가 갑자기 끊긴 적이 있거든요, 몇 번. 근데 자세히 보면 우측 하단을 자세히 보면 그 와이파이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승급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와이파이 대결이 들어오면 저는 거절하는 편입니다. 예, 총평을 해보자면 그래픽이 좋고 타격감이 좋고 그리고 콤보 시스템이 좋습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삼십이 명이나 돼서 취향에 맞는다면 정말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티비나 모니터, 키보드를 이제 파괴한 적이 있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